오늘은 내 감정을 주체할 수 없어요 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눌까 합니다. 로마서 8장 12절에서 14절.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는 빚진 자로되 육신에 져서 육신대로 살 것이 아니니라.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혹시 여러분 자신의 감정을 어찌할 수 없어서 힘든 경험이 있습니까? 감정은 자신을 의지적으로 행동하게 하는 근원입니다. 감정은 다른 말로 기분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에너지이고요. 그 에너지가 우리에게 어떻게 영향을 끼치는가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 감정은 진동이고 에너지 흐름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 에너지가 정상적으로 우리 몸에 분배가 된다면 기분이 아주 좋은 것이 되겠죠. 그런데 그 에너지가 골고루 분배되지 못한다면 좋지 않은 그런 감정을 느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셨을 때는 하나님의 생명 에너지로, 하나님의 그 생명의 감정으로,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평강과 의와 희락을 누리는 존재로 우리를 만드셨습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하나님의 본성대로 지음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마귀의 속임으로 넘어간 인간이 타락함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생명이 떠난 후에는 하나님의 감정이 아니라 주변 환경, 사람들에 따라서, 그리고 자신의 결핍과 부족을 채우는 그런 환경으로 인해서 그 환경에 따라서 기쁘기도 하고 행복하기도 하고, 그리고 그 환경에 따라서 슬픔을 느낄 때도 있고 절망감을 느낄 때도 있고 자신이 불행하다고 느끼는 그런 존재로 타락해 버렸습니다. 마침내 때가 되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십자가에서 그 모든 것을 짊어지고 가셨죠. 속량하셨죠. 그리고 피값으로 우리를 사심으로 인해서 우리가 새로운 피조물로 거듭나게 되었습니다. 이미 법적으로 영적 존재로 새로운 탄생을 한 것입니다. 우리는. 그러나 현실적으로는요, 혼과 육이 새롭게 되지 않았어요. 그래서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다 함에도 불구하고 내가 하는 짓은 똑같으니까 자신이 새로운 피조물인 영적 존재가 된 것을 느끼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전히 육신의 삶을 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 육신에 져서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게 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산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성령님의 인도함을 받아서 자신의 생각, 감정, 경험 이런 걸 따라 사는 것이 아니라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령님은 말씀대로 말하시는 분이십니다. 말씀대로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왜냐하면 성령님이 홀로 하는 것이 아니고 삼위일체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매일 우리 심중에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는 것을 상상하고 그 상상에 우리의 감정이 일치되도록 성령님의 도우심을 늘 훈련해야 합니다. 이것은 어느 날 갑자기 되는 것이 아니고요. 우리가 매일매일 말씀대로 말하면서 말씀대로 이루어진 것을 상상하고 내 심중에 그걸 느껴보고 그리고 감사하고 이런 훈련이 지속되어야 됩니다. 며칠 하고 안 돼 이렇게 포기하시면 안 됩니다. 뇌과학자에 의하면 21일 동안을 지속적으로 할 때 그것이 장착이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장착이 되었다고 자동화 프로그램이 되지는 않는다는 것이죠. 다시 원위치로 돌아갈 수 있는 확률이 아주 높습니다. 그래서 21일 프로그램을 3번 63일을 지속적으로 했을 때 우리 몸에 그 말씀대로 이루어진 것이 자동화 프로그램이 되어서 늘 그게 나온다는 거예요. 그럼 내가 어떤 습관을 바꾸기 위해서는 63일 동안을 지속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영의 양식을 먹는 것도 지속하셔야 되고 내가 말씀대로 이루어진 걸 상상하는 것도 지속하셔야 돼요. 혹시 아프신 분이 있다면 나는 신성한 건강을 누리는 자다고 지속해서 63일을 말해보세요. 중간에 힘들어 아프다 소리를 하지 않으시고 하셔야 됩니다. 네, 가난한 자라면 부유함을 되었다고, 하나님께서 이미 다 받았다고, 축복을 다 받았다고 그렇게 63일 동안을 한번 해보십시오. 반드시 자동 프로그램이 되어서 입에서 그렇게 나오고 내 환경이 바뀌기 시작합니다. 여러분들을 체험하시길 원합니다. 이때 자신의 노력으로 감정을 통제하려는 노력을 멈추십시오. 나는 왜 이럴까? 나는 늘 왜 이렇게 우울하지? 나는 왜 이렇게 불안하지? 이런 생각을 멈추세요. 그리고 그걸 해결하려고 하는 것을 멈추십시오. 그 생각을 부인하시고 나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롭게 된 존재임을 선포. 나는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내 안에 하나님의 생명이 있습니다. 나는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과 하나입니다. 나는 빛이고 생명입니다. 이런 말씀들을 선포하십시오. 그리고 나는 새로운 감정을 가진 존재야. 나는 예수님의 감정을 가진 자야. 이렇게 큰 소리로 선포해 보십시오.
문제에 초점을 맞추는 것이 아니라 내가 누구인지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생명으로 살고 있는 그분을 나타내는 존재라는 것을 인식하시고 말씀을 말씀대로 말할 때 그 감정은 순식간에 사라지는 것을 저는 체험을 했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해보십시오. 오늘 또 자신의 감정을 그리스도 안에서 자신의 정체성을 인식하고 잘 다스리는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